어? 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유라리입니다. 자, 인형 대리제조 시간이고요. 스물아홉 장 대리제조 원하시고, 스물아홉 장 대리제조 원하시고, 노태우나 우리 춘전이 원하신다고 하십니다. 중제조는 자원 남으면 돌, 마지막 한 발로 가져가시네요. 갑시다. 어? 야, 잠깐만, 실화냐 이거? 아니 잠깐만. 야, 잠깐만. <laughs> 이 YouTube 보시는 분들 이해를 못하실 수 있는데, 전 대리제조에서 뀨뀨를 원하셨는데 노태우 세 장 뽑았거든요? 단 한 번에 노태우, 단 한 번에 뀨뀨 나왔어요. 단 한 번에 뀨뀨 나왔어. 심지어, 심지어 계정주분 뀨뀨 싫어한대요. <laughs> 잠깐만. 와, 어이가 없다 진짜. 여러분들 우리 이거 한번, 이 자막 한번 보고 가야 될 것 같은데. 이 자막 한번 보고 가야 될 것 같은데. 어. 자, 갑시다. 자. 자, 우리 계정주분 춘전이 원하셨는데 춘전이 축하드립니다. 스프링 빠다. 자, 우리 춘전이 축하드립니다. 바로 떴네요 그냥. 어, 이거 축겐데 약간? 살짝 괜찮은데? 대장? 자, 스프링 빠다 축하드립니다. 자, 춘전이. 제가 봤을 때 느낌이 춘전이 하나 더 나올 것. 어? 잠깐만, 어? 야, 나 일 코어 축하드리고. 어? 잠깐, 이분 왓장 있으신가? 이분 왓장 없으시네? 왓장? 자, 왓장 뽑았습니다. 왓장 축하드립니다. 자, 여러분들 YouTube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YouTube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. 자, 이거 YouTube, 이거 무조건 유튜브네요. 자, 이거 YouTube 시청자분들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자, YouTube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. 자, 왓장 축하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나 이브금 진짜 좋아. 이브금이랑 하면 잘 나와. 갑시다. 자, 게런드. 어? 야, 잠깐만, 실화냐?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잠깐. 야, 잠깐만, 이게 뭐냐? 잠깐만.
야, 이게 뭐야? 아니, 잠깐만. 진짜 뒤바뀐 계정. <laughs> 뒤바뀐 운명. 이게 말이 됩니까, 이게 진짜? <clears throat> 노태우 저격시키네. 노태우가 안 나온다. 아, 스브드. 스브드. 자, 스브드. 자, 이것도 환상종에 속하죠. 스브드 축하드리고. 어? 야, 잠깐만. 아니야, 이게 실화냐고. 아니, 아니, 야, 이거. 야, 잠깐만. 아니, 큐큐가 세 개가 다 써. 야, 삼큐큐, 삼큐큐, 잠깐만. 야, 이게 뭐야? <laughs> 야! 삼큐큐큐큐인데? 삼큐큐큐큐인데? 잠깐만. 야, 계정이 바꿔야 돼. 계정이 바뀌어야 된다고. 야, 아니, 전 계정분은 큐큐를 원했는데 노태우 세 번 뜨고, 이 계정분은 노태우 원했는데 큐큐가 세 번 뜨고, 이게 뭐야? 우리 뼈님께서 후원 일삼큐큐 일삼큐큐. <laughs> 자, 어쨌든 축하드립니다. 우리 삼큐큐. 자, 일단 삼큐큐. 삼큐큐의 일 흥국, 일 왓장, 그리고 일 춘전이까지 축하드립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